반파정류회로를 통해 정현파를 정류하고자 한다. 최대값이 일일 때 실효값과 평균값은 어떻게 되는가? 이런 내용이 나와 있네요. 일단 이건 암기해야 되겠죠. 우리가 반파, 반파정류회로 여기입니다. 최대값이 일일 때 실효값은 이분의 일이고 평균값은 파이분의 일이라는 거. 이 표를 한꺼번에 암기해 주세요. 그래서 최대값은 항상 일일 때라고 나오니까 일은 암기할 필요가 없고 실효값과 평균값만 잘 암기를 해두시면 되겠습니다. 평균값은 좀 쉬워요. 전파정류의 반이니까, 전파정류가 파이분의 이니까 반파정류는 파이분의 일이다. 암기하기 쉽겠죠? 그렇게 암기하시고, 반구형파하고 그 삼각파는 평균값이 같아요. 이분의 일 같다는 거 알아두시고, 아, 요것도 같네요. 이렇게 좀 암기하시면 암기가 잘 될 것 같고, 오, 얘도 같네요. 어, 암기가 잘 될 것 같습니다. 반구형파는 어떻게 생겼어요? 이렇게 생겼죠? 반만 나오는 거죠. 반만 나오는 거죠. 반만. 이렇게, 예, 반구형파가 되겠습니다. 자, 뒤에 모양들이 좀 나오나요? 정현파는 어떻게 생겼나요? 정현파는 잘 아시다시피 이렇게 생긴 게 정현파. 전파정류파는 이렇게 생겼죠. 이렇게 나오는 거. 전파정류파. 삼각파. 뒤에도 그림이 있긴 해요. 삼각파하고. 톱니파는 뭐 비슷해요. 하지만 톱니 모양으로, 여기 좀 직각으로 돼 있어요. 톱니 모양으로 돼 있는 거. 톱니파가 되겠습니다. 구형파는, 구형파 하니까 뭐 동그랗게 생긴 것 같은데 그게 아닙니다. 아니고, 예, 구형파가 되겠습니다. 반파정류파는 끝까지, 반파정류파까지 그려보죠. 뭐. 예, 이렇게 나오는 게 반파정류파가 되겠습니다. 이런 것도 한번 보시고.